부산 수영만 요트 경기장이 재개발 착공식을 갖고 사십 년 만에 새 단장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일부 요트 선주들은 이주 대책을 요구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유나 기자의 보도입니다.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올림픽 개최를 위해 건립된 부산 수영만 요트경기장. 이후 각종 국내외 요트대회와 부산국제영화제의 개막식 현장으로 사용되오다 새 단장을 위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준공 사십 년 만입니다. 부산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민자사업으로 오백육십칠 척 규모 요트 계류시설과 복합문화공간, 시민 친수공간 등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일부 요트 선주들은 이주 대책 없는 재개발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공사기간 전체 계류장 중 일렬을 개방해 사용하도록 협약을 맺어놓고 이를 못 쓰게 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산업개발 정몽규는 협약 이행하라!
공사기간도 당초 칠 개월에서 이십 개월로 늘어났는데 이 기간 동안 대체 계류시설이 없다고 말합니다.
삼백 척이 지금 갈 데도 없이 아무 대체지도 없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희들은 지금 막막한 심정입니다.
선주들은 요트에 현수막을 내걸고 착공식 내내 경적을 울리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아, 아직도 조금 아, 이 남아있는 문제들이 있지만 저희가 이것을 착공을 그 해서 완공을 하는 데는 아, 차질 없이 저희가 꼭 진행을 할.
요트 선주들이 부산시로부터 허가받은 영업기간은 올해 말까지입니다. 부산시는 시행사와 함께 대체 계류지 확보와 공기 단축 등 대책 마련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아입니다.